<laughs> 그렇군요. 제가 오해했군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정된 계획을 수행할 시간은 충분하니까요. 로프꾸님, 야나기처럼 제 잘못을 솔직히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기쁘네요. 앞으로도 늘 지금처럼 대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영화를 감상하시는데 방해를 해버렸군요. 평범한 사람이 공동에 들어가 안전하게 아이를 찾는 방법에 대한 제 의견이 궁금하신 건가요? 그런 행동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군요. 스스로를 위험에 처하게 하는 건 매우 현명하지 않은 선택입니다. 공동재해를 잠재우는 건 저희와 공동조사길드의 사명이죠. 하지만 상대가 어머니라면 다르죠. 세간의 상식은 아이를 가진 어머니들에겐 통하지 않거든요. 알고 있습니다. 저를 걱정해주시는 거군요. 전 괜찮습니다. 이제 보니 오늘의 수행은 제법 의미 있는 수행이 되겠군요.
아직도 모르시겠어요? 설사 공동에 떨어지지 않았다고 해도 그 아이는 얼마 못 살아요. 그러니 바보 같은 짓 마세요.
그런 건 핑계에 불과해요. 제 아이예요. 아직도 그의 심장 소리가 들린다고요. 이렇게 무서워하고 있잖아요. 곁에 있어줘야 해요. 그리고 제 아이도 절 믿고 있는걸요.
심장 박동이 편안해졌어요. 제가 찾아낼 거란 걸 아는 거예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상당히 공들여 찍은 영화군요. 관객들에게 감정만을 호소하는 대신 아이의 어머니는 뒤로 갈수록 자신의 지혜와 힘을 발휘해 나갔어요. 에테리얼을 교묘하게 피하고 레이더들과 능숙하게 흥정까지 했죠. 저분은 거의 프로에 가깝습니다. 하... 아니요. 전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하는걸요. 정말 훌륭한 수행이었습니다. 당신이 절 신경 써주신 데다 영화엔 훌륭한 선생님이 나왔으니까요. 로프꾸님, 로프꾸님도 무거운 과거를 안고 계시단 걸 알아요. 당신에게 그 과거는 어떤 의미인가요? 당신다운 대답이군요. 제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고동은 희미하고 공동은 끊임없이 변화했지만 그녀는 그런 절망 속에서도 길을 찾아냈어요. 어머니란 단어는 어떤 지위보다 무게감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많은 어머니를 만나봤습니다만 다들 같았죠. 저와 함께 이 영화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우카쿠가 운 이유를 알 것 같군요.